길을 걷다 보면 오 분에 하나 이상 보게 되는 상점이 있습니다. 바로 편의점이죠. 간편식 소비와 편의성을 선호하는 소비층이 늘면서 오늘날 편의점은 소매점의 주요 형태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인구 구백만이 살고 있는 서울에서 편의점이 가장 많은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부동산 일일사 창업지원 자료를 분석한 결과 서울시에는 총 일만 구십육 개의 편의점이 있습니다. 강남구에 천백이십일 개로 압도적으로 많고 송파구 육백육 개, 서초구 오백구십구 개로 그 뒤를 잇습니다. 전체 편의점 중 사분의 일 정도가 강남 삼 구에 몰려있는 이유는 강남 삼 구의 인구가 백칠십만여 명에 달해 배후 수요가 탄탄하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배후 수요가 편의점 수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노원구의 경우 인구수는 강남구와 비슷한 오십오만여 수준이지만 편의점 수는 강남구의 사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죠. 따라서 편의점 수는 주거 인구 외 다른 요인에 의한 영향을 크게 받는다고 판단됩니다. 편의점 수에 큰 영향을 미치는 변수는 바로 유동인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남, 송파, 서초, 마포, 영등포, 중구 등 편의점 수 상위 여섯 개 구 모두 유동인구가 많은 중심 업무 지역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구별 사업체 수는 강남구, 중구, 송파구, 서초구 순으로 많고요. 사업체 수가 많을수록 소비력을 갖춘 직장인 유동인구도 풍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 이십오 개구 중 유일하게 편의점 수가 천 개 이상인 강남구는 거주 인구수와 사업체 수 모두 삼 위 안에 드는 지역으로 주거인구와 유동인구 모두 풍부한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편의점 수가 적은 노원, 은평, 도봉구는 사무실이나 유흥가가 많지 않은 주거지역에 속해 상대적으로 유동인구가 적고 상권 활성화도 불리합니다. 한편 서울 소재 편의점 중 대부분은 프랜차이즈 점포이며 상위 세 개 브랜드 가맹점이 전체 점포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동산 일일사 창업지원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서울에서 편의점 가맹점 이천 개 이상인 브랜드는 지에스이십오, 씨유, 세븐일레븐으로 나타났는데요. 세 개 브랜드 모두 창업비용은 이천이백칠십만 원으로 삼천만 원 미만대의 창업이 가능합니다. 반면 같은 기간 편의점과 점포 구성 및 고객층이 비슷한 슈퍼마켓과 잡화점 등의 판매액은 삼 점 사 퍼센트 감소해 수요층이 슈퍼마켓에서 편의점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추정 가능케 합니다. 하지만 편의점 창업은 신중해야 합니다. 점포수가 늘어나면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임대료와 최저임금 상승으로 운영비 부담이 늘면서 수익이 예상보다 저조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지금 편의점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입지 분석은 물론 매출과 마진율도 꼼꼼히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